동의의결 제도는 피해자 입장에서도 제재 처분을 구제받지 못하는 것을 민사소송으로 가서 구제받는 이 절차도 확 줄어들 수 있는 삼자 간의 매우 유용한 제도입니다. 동의의결 제도란 공정거래법, 하도급법 등 위반 사건으로 조사를 받고 있는 사업자 등이 조사 대상이 되는 행위로 인한 위법 상태를 자발적으로 해소하고 피해자를 구제하며 거래 질서를 개선하기 위하여 필요한 시정 방안을 공정위에 제출하고 공정위가 이해관계자의 의견을 수렴하여 타당성이 있다고 인정하는 경우에 위법성 여부를 판단하지 않고 시정 방안과 같은 취지의 의결을 함으로써 사건을 신속하게 종결시키는 제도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도입한 제도인데 잘만 활용한다면 하도급법에서 수급사업자 입장에서 아주 유용한 제도입니다. 잘 활용되고 있지 않다가 최초로 동의의결 개시 결정이 난 사안이 있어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공정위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일 소회의에서 유진종합건설의 불공정거래 행위에 대한 동의 절차 개시를 결정했습니다. 유진종합건설은 이천십구 년도에 김천 아파트 신축 공사 중의 하도급 공사에 대해서 추가공사 대금에 대해서는 미지급하고 부당특약을 설정해서 손해를 발생시키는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이때 유진종합건설이 제시한 시정방안은 첫 번째, 대금 지급과 관련해서는 추가 공사 대금에 대하여는 당시 합의되지 않아서 미지급된 것이니까 수급사업자가 요구하는 추가 공사 대금 전부를 지급하고 하도급법상 지연이자까지 전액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을 담았고요. 부당특약과 관련해서는 원사업자가 부담해야 될 폐기물 처리 비용을 수급사업자한테 전가하는 부당특약으로 인해서 수급사업자가 입은 피해 전부와 상법상 지연이자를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을 담았고요. 그 외 재발 방지를 위하여 하도급법 교육을 이수하고 임직원을 위한 교육을 시행하겠다는 방안이었습니다. 유진종합건설의 불공정 하도급 거래에 관한 동의 절차가 마중물이 되어 앞으로 더 많은 분쟁이 동의 의결로 해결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런 취지에서 동의의결 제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의의결 제도는 경쟁당국 입장에서는 위법성 여부를 가리기 위한 사건 처리 절차가 확 줄어들고 시간과 비용, 행정비용이 줄어드는 큰 베네핏이 있고요. 위법사업자 입장에서도 그에 따른 법률 비용이라든가 기업 이미지 손상, 그리고 위법성 판단을 받았을 때 받게 되는 제재와 벌점 부과가 없어지는 큰 이점이 있습니다. 또 피해자 입장에서도 제재 처분을 구제받지 못하는 것을 민사소송으로 가서 구제받는 이 절차도 확 줄어들 수 있는 삼자 간의 매우 유용한 제도입니다. 특히 하도급법은 경쟁 질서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원사업자와 수급사업자 간의 금전적 이해관계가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에 동의 절차가 가장 잘 활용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공정위는 해당 행위가 하도급법 위반으로 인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행위를 구성하고 그 위반 정도가 객관적으로 명백하고 중대해서 하도급 거래 질서를 현저히 저해하는 경우라면 동의의결을 할 수 없습니다. 또 위반 사업자가 동의의결을 신청할 때는 해당 행위를 특정할 수 있는 사실관계, 그 다음에 해당 행위 중지, 원상회복 등 하도급 거래 질서에 대한 적극적인 개선을 위한 필요한 시정 방안을 담아야 하고요. 그 밖에 수급사업자 등의 피해를 구제하고 예방하기 위한 시정 방안을 기재한 서면을 제출해야 됩니다. 공정위는 제출받은 시정 방안이 이 법을 위반한 것으로 판단되었을 때 예상되는 시정조치, 과징금 부과 처분과 균형을 이룰 것, 그리고 공정하고 자유로운 하도급 질서를 회복시키고 수급사업자를 보호하는 데 적절하다고 인정될 것이 인정되면 심의 절차를 중단하고 동의 의결 절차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신청인과 협의를 통하여 시정 방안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인의 동의가 동의 의결의 요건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동의 의결이 이루어졌다고 해가지고 그 행위가 위법하다든지 또는 불법적이라는 주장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위법은 인정이 되는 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동의의결을 절차를 이용하는 원사업자를 위한 베네핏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동의의결에 정한 이행기간까지 동의의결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 일당 이백만 원의 이행강제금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이행을 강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도급 분야에서 유용한 동의의결 제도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공정위, 원사업자, 수급사업자가 각자의 역할에 따른 노력이 필요합니다. 공정위는 사건 조사를 통하여 원사업자에게 법 위반 사실이 인정이 된다면 그 사실과 이로 인하여 원사업자 받게 될 제재 처분에 대한 솔직한 정보를 제공해서 원사업자의 의사결정을 도와줘야 될 것이고요. 원사업자 입장에서도 공정위로부터 위법 판단을 받게 될 경우의 불이익과 벌점, 형사처벌, 그리고 민사적인 손해배상, 특히 징벌적 손해배상에 대한 위험성을 고려하여 보다 적극적으로 시정 방안을 제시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급사업자 입장에서도 자기 의견만 내세우지 말고 제삼자인 공정위의 조정자의 역할을 존중해서 공정위의 객관적인 판단과 중재를 받아들일 수 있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납득할 수 있는 수준에서 시정 방안을 요구하고 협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동의의결 제도가 훨씬 더 효율적이고 활성화되어 원사업자, 수급사업자 모두에게 혜택이 되는, 그리고 하도급 질서 확립에도 도움이 되는 절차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